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우리는 자석부부
우리는 자석부부. 안녕.
강병현 박가원입니다.
가원.
여러분들이 그 Q and A 반응이 저희 생각보다 너무 뜨거웠어요.
<laughs> 아, 진짜요?
<laughs> 네, 너무 좋아해 주셔가지고 저희가 Q and A 이 탄으로 빠르게 돌아왔습니다. 또 질문을 바로바로 올려주셨어요.
아, 네네네.
그, 그것도 유튜브에 데, 그 댓글로 질문을 많이 올려주셔서 저희가 바로 Q and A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네. <laughs>
<laughs> 안 싸우는 방법이 있나요? 감정 상하지 않기 위해 말투 말하는 법. 그러니까 안 싸우는 방법이 저희는 어, 말을 이쁘게 한다 였잖아요.
음.
그쵸? 그리고 저는 만약에 <laughs> 얘기하다가 뭔가 말이 안 이쁘게 되면서 뭔가 감정이 섞이면은 얼마 전에 그랬죠.
네.
내가 지금 나랑 싸우자는 거야? 했더니 <laughs> 병현 씨 그때 어땠어요?
싸우자는 건 아니었죠.
그렇죠.
네.
그러면서 아니 싸우자는 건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그랬지 하면서 어 나는 근데 그렇게 얘기한 거 아니야 이렇게 말로 되도록 이렇게 감정 격해지려고 하면 제가 재빨리 눌러요. 그런 편이죠.
네. 맞습니다.
제가 막 감정이 막 이러진 않잖아요.
네.
그쵸?
제가 대부분 그러죠.
이쁘게 말하는 법은 진짜 그냥 이쁘게.
예를 들면?
예를 들면 그 똑같은 잔소리를 하면 사실 사람이 기분이 안 좋아질 수 있잖아요. 근데 저는 그럴 때 만약에 기분이 나빠서 아 그만 얘기해 이럴 수 있지만 알았어 그만 얘기해 기분 나빠질라 그래 이렇게 웃으면서 웃는 얼굴에 침 못 뱉는다고 웃으면서 얘기를 하는 편이고 말을 음, 그냥 진짜 이쁘게 제가 좀 안 치워요.
음. 아, 맞아요. 음, 맞아요.
그러면은 아 진짜 속으로 배, 뱅이는 아 진짜 안 치우네 <laughs> 좀 바로바로 치우지 이럴 수 있잖아요.
음.
그렇지만 어떻게 하죠?
공주, 이거는 좀 오래돼, 이 자리에 오래 머물고 있는데 이거 좀 정리해야 되지 않겠어?
<laughs>
라고? <laughs> 그게 낫지 않나?
그런 식, 그쵸?
그, 그 저게 낫죠? 예, 이런 식으로 하면, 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렇게 그런 식으로 어 그러면 감정이 덜 상하죠. 그럼 내가 아 그래 저거 너무 오래 있었다 빨리 치워야겠다.
음.
그리고 왕자가 얘기했을 땐 이미 많이 참고 얘기했을 거라 생각을 해요.
맞아요.
어 그렇기 때문에 그래 내 잘못이야 하고 빨리 하는 편이죠.
그러니까 뭐, 아, 이거 빨리빨리 좀 치워. 이, 이게 아니라, 어, 이거 이 자리에 좀 오래 머물러 있었던 것 같은데 정리를 해야 되지 않겠어?
음, 음, 음,
<laughs> 라고 물어본 게 좀 이쁘게 말한 게 아닌가?
음.
네, 시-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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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네, 그런 식으로 아무튼 저희는 조금 그리고 약간 애칭에 그게 있는 것 같아요. 덕도 보는 것 같아요.
음.
왜냐면 왕자 공주 이렇게 얘기를 하기 때문에 아, 왕자 어쩌고저쩌고 이렇게가 안 되는 거죠.
음.
공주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안 되고 왕자 뭐 이렇게 이쁘게 얘기하게 되는 것 같아요.
그쵸. 음. 네.
그래서 제가 친구들한테 이 방법도 많이 추천했어요. 애칭을 <laughs> 왕자 공주로 해라.
<laughs>
<laughs> 여러분도 어, 왕자 공주로 애칭을 하게 되면 서로 왕자 공주가 되는 거니까 좋잖아요.
네.
네.
이 방법을 써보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 질문 가겠습니다. <laughs> 어, 농구 선수의 와이프 안 힘든가요? <laughs> 힘들죠.
<laughs> 어, 힘든데, 음, 근데 뭐 다 힘들죠.
힘들 것 같아요.
다 힘든데 근데 자주 못 보는 게 너무 힘들었었어요. 연애할 때는 정말 보고 싶을 때 못 보고 항상 이 사람한테 맞춰야 되고 이 사람 스케줄에 맞춰야 되고 그래서 가끔 제가 그런 질문을 받아요. 언니 저도 운동선수 남친이랑 사귀는데 너무 힘들어요. 제가 항상 기다려야 되고 그게 너무 힘들어 이러는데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맞아. 맞아.
물론 너무 보고 싶지만 사실 어쩔 수 없잖아요. 뭐 이 사람이 놀, 노느라 나를 못 만나는 것도 아니고 뭐 딴짓을 하느라 날 못 만나는 게 아니고 정말 자기 일을 하느라 못 만나는 거고 돈을 <laughs> 버느라 못 만나는 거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그냥 제가 못 만날 땐 그냥 내 생활을 하다가 만날 수 있을 때 만나고 그 만나는 거에 <laughs> 감사하면서 더욱 싸우지 않았죠. 왜냐면 언제 만날 수 있을지 모르니까 그 시간이 너무 소중했어요. 그래서 서운한 게 있어도 참고 만나서 너무 좋고 이렇게 했는데 결혼해서도 만약에 제가 아이를 혼자 키웠으면 정말 정말 힘들었을 것 같아요. 근데 저는 너무 다행히도 친정엄마가 이제 저희 친정 부모님도 주말 부부시고 저도 주말 부부여서 엄마랑 나랑 살자가 돼서 이제 엄마가 같이 살아서 저도 사실 버틸 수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근데 진짜 제가 만약 혼자 키웠더라면 엄청 힘들었겠죠. 뭐 그리고 또 운동선수 와이프로 힘든 점은 자주 못 보는 거랑 너무 사실 힘든 게 눈에 보이니까 너무 그 경기 결과며 이 사람의 컨디션이며 모든 상황이 정말 만인들한테 보이잖아요. 근데 이제 그거를 음 제가 잘 이렇게 해줘야 되는데 근데 어 운동선수 와이프 힘들긴 한데 저는 또 좋은 점이 자주 또 못 보기 때문에 그 같이 있는 시간이 더 소중해서 안 싸우게 되는 것도 있어서 저는 항상 긍정적으로 생각하려고 해요. 힘든 점은 뭐 어쩔 수 없는 거니까 그냥 잊어버리고 어, 긍정적인 것만, 좋은 것만. 가끔 봐서 애틋하고 마음도 변하지 않고 이렇게 지내고 있잖아요. 좋아요.
네, 감사합니다.
네.
힘드실 텐데 좀 힘내세요.
네, 아니요. 좋아요.
네, 그러면 다음 질문.
<laughs> 네.
<laughs>
<laughs> 음. 아, 편집은 직접 하시나요? 어, 사실 이거는 제가 처음에 해보려 했어요. 처음에 저희 친정 오빠가 좀 컴퓨터를 잘해가지고 오빠랑 그래 유튜브를 너가 좀 해라 해가지고 오빠 그럼 프로그램 뭐 다운받아야 돼 하고서는 처음에 제가 조금 하면서 이제 오빠랑 같이 하긴 했는데 제가 지금 하는 일이 너무 많고 병현 씨도 쉬고 있고 막 너무 챙길 것도 많고 하다 보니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저희 오빠와, 어, 저희 새언니, 그러니까 오빠의 와이프가 너무너무 큰 힘으로 도와주고 있어요.
음, 맞아요.
사실 오빠도 너무 큰 힘인데 우리 새언니가 너무 센스 있게 잘해주고 있어서 너무 큰 힘이 되어서 우리 이렇게 자석부부 애칭도 생기고 네, 찍고 있는 거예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질문.
네. 다음 질문.
<laughs>
<laughs> 연애하실 때 추천 여행지 아니면 가본 곳. 저희 연애할 때 여행 못 갔어요.
연애할 때는 결혼, 저기 뭐야, 여행 못 갔죠. 못 갔고 일단
어떻게 사귈 때 여행을 가요? <laughs>
요즘 다 가던데? 요즘 지금 요즘 어 친구들은?
그러니까 요즘엔 많이 가더. 근데 사실 우리도 요즘 시대였으면 갔을 것 같아. 근데 그때 당시만 해도 어 막 여, 여자친구 남자친구일 때 여행 가는 건 저는 꿈도 못 꿨죠.
그럴 수 있지. 진짜 꿈도 못 꿨죠.
그래서 여행을 그냥 음, 그 신랑이 예전 팀에 있을 때 그 팀 선수들이랑 가족들이랑 다 같이 이렇게 속초 갔던 적이 있고, 예, 국내 여행 다 같이.
음, <laughs> 국내 여행 간 적 있어요. 다 같이.
어, 해외여행 간 적은 저희가 신혼여행이 처음이었어요.
네, 맞아요.
저희 신혼여행이 하와이로 갔는데 하와이가 저희 둘 다 여행으로 해외를 간 게 너무 처음이었어요. 그래서 진짜 설레었던.
맞아요.
그쵸?
그런 여행에 대한 좀 그런 정보와 지식이 좀 없을 때였었죠. 그때가 이천 뭐, 예, 십.
맞아요. 너무 아쉬웠어요.
예,
그래서 진짜 그냥 하와이 가서도 쉬고 쇼핑하고 뭐 아무것도 안 했어요.
맞아요. 예.
근데 어, 커플들에게 추천하고 싶은 여행지를 꼽으라면 저는 일단 신혼여행은 여러분 유럽을 가세요. <laughs> 왜냐면 사실 하와이나 휴양지는 애기 낳고도 갈 수가 있어요. 그런데 유럽은 애기들, 애기가 나오면 사실 가기가 힘들고, 제가 이렇게 쭉 이제 애기 엄마가 되고 보니 신혼 때 여행을 너무 많이 못 간 게 너무 아쉽고, 왜냐면 신혼 때도 저희가 어, 결혼하고 육 개월 뒤에 임신을 했는데 신혼여행 이후에 신랑이 팀 운동을 시작했고, 그래서 시간이 없어서 어, 임신했을 때 태교 여행을 괌으로 간 거.
음.
그리고는 없어요. 그리고서 아기를 낳은 거예요. 그래서 너무너무 아쉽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신혼부부나, 어, 커플들에게 무조건, 어, 아기가 있으면 아무래도 좀 제한적이니까 그런 유럽이나 좀 정말 이동이 많고 막 아기 없이 좀 다닐 수 있는 그런 곳을 꼭 가라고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짧게는 뭐 가까운 데는 일본 뭐 이런 데 좋고, 어, 좀 길게 멀리 가면은 유럽이 좋은 것 같습니다. 너무 가고 싶어요.
네. 네.
너랑.
여러분들은 꼭 많이 많이 가시길 기원하겠습니다.
많이 많이 가세요.
저희도요.
우리 가야죠.
네, 저희도 너무 가고 싶어요.
네. 네.
네.
그러면 또 다음 질문.
음.
뭐 어디 건지.
목걸이 어디 건지 궁금해요. 그쵸, 그때 목걸이 자랑을 했는데 오늘
이거 근데 이거 되나? 저 얘기해도 되나? 그 T, T사예요.
그러니까 티사라고 해야 돼요?
T. T. 아, 파니. 파니. 네, T 파니 파니 파니.
파니 파니 티파니. <laughs> 네, 여자들의 로망 티파니, 티파니에서 우리 강병현 선수가 사줬었어요.
음, T 파니. T 파니. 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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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피피엘 아닙니다.
피피엘 아니, 네, 어디 매장에서 사셨나요?
예. 어?
갤러리아.
어, 갤러리아. 갤러리, 갤러, 아니, 갤러리 얘기해도 돼?
왜 갑자기 왜 안 돼?
아, 나 혹시 뭐 또 그런 거 있을까 봐.
에이.
아, 네, 그, 그 압구정에 있는 어, 갤러리아 백화점 사세요.
<laughs> 왜 또 아, 갤.
<laughs> 왠지 그래야 될 것 같았어.
<laughs> 아, 웃겨. 어, 서로 좋은 점 세 가지. 어, 세 가지로 안 되는데.
<laughs>
<laughs>
예쁘다, 예쁘다, 예쁘다.
아, 나 말해줘.
<laughs> 왜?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이, 이쁘고 착하고 예쁘다.
없어? 아, 뭐야.
<laughs> 일단 저는 사실 뭐 남자도 그렇고 여자도 그렇고 요즘 옛날부터 사람 만날 때, 만날 때 그리고 볼 때 이제 인성이 되어 있는 사람이 먼저 되어 있는 사람을 먼저, 예, 먼저 봤었고, 어, 두 번째는 얘기도 되나?
사람이
몸매가 좋았어요. 아, 저, 아 좋았어요는 너무 과거인가?
왜 나
몸매가 이뻤어요.
이뻤어요도 과거이잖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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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어, 뭐라 해야지?
지금 안 이뻐요?
지금도 이쁜데 뭐라고 해야지 그때?
몸매가 좋아요?
몸매가 좋아요. 어.
좋은 점 세 가지니까.
어.
그래, 인성 좋아요. <laughs> 몸매 좋아요.
몸매 좋아요. 외모 이뻐요.
외모 이뻐요.
어, 그럼 다 된 거 아니야?
네, 더 얘기도 돼요.
아니, 또 사람들이 또 별로 안 좋아할까 봐.
알았어요. 그럼 세 가지만 할게요. 저는 어, 저도 저희 신랑이 인성, 인성 안에 저는 그 성실함이 너무 정말 너무너무 성실하고 너무너무 부지런해요. 그게 너무너무 존경스럽고 정말 속이 깊어요. 제가 생각지도 못한 부분까지 항상 생각을 하더라고요. 그래서 되게 놀랄 때가 많아요. <laughs> 인성 카테고리 안에 성실함과 어, 뭐라고 정리해야 되죠? 성실함과 생각이 깊고 너무 착하고 막 진짜 너무 착해요. 너무너무너무 착해요. 모를 거야. 얼마나 착한지. <laughs> 아무튼 너무 착하고, 그리고 두 번째는 우리 너무 똑같은데 혼자? 얼굴이 너무
부, 부, 부부는 닮은 거라 닮잖아. 똑같을 수밖에 없지 뭐.
그래. 응, 얼굴도 너무 뭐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잘생겼고 내 스타일이고 너무 귀엽고.
이거 빨리 넘어가야겠다. 빨리 빨리.
그래?
어.
알았어. <laughs> 그리고 몸매도 너무 멋있어.
자, 세 번째, 세 번째 빨리 얘기해. 네.
키가 크잖아요. 제가 키 큰 남자를 좋아하거든요. 제가 항상 키 큰 남자를 좋아했는데 제일 키 큰 남자를 만났어요. 너무 좋아요.
네. 좀 재수 없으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왜 안?
사람들이 봤을 때.
아니야, 물어보셨잖아.
아, 그런 건가?
좋은 점.
아, 그러면 어, 그러니까 으.
근데 이거 눈 많이 눌리겠다. <laughs>
아니, 이거 하지 마. 좋아요 많이 눌러. 좋아요.
좋아요.
음.
자, 그럼.
아, 그래서 이런 얘기하면 나는 조금 그 약간 좀, 아, 이 마음이 좀 불편해. 아, 저 얘기 뭐야?
그러니까 약간 좀 약간 너무 주위 시선을 너무 신경 많이 써요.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렇게 그래요. 제가 저도 약간 그래요.
<laughs> 맞아요. 좀 그래요.
네, 자, 다음 질문.
다음 질문. 유준 유아의 원하는 장래희망. 이건 저희는 똑같아요. 아이들이 원하는 거. 네.
음, 자기가 제일 하고 싶어하고 좋아하는 일.
음. 음.
네.
근데 저는 중요한 건 본인들이 유준 유아가 하고 싶은 게 있었으면 좋겠어요.
음, 음.
꿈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거 만약에 꿈이 있으면 정말 그냥 그거 밀어줄 건데 꿈이 없을까 봐 너무 걱정이에요. 요즘에는 꿈이 없는 학생들도 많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우리 유준 유아가 자기가 하고 싶은 게 뭔지, 좋아하는 게 뭔지, 꿈이 뭔지 그것만 확실하게 있는 아이로 자랐으면 좋겠어요.
네, 사실 저도 그, 어, 요즘 저희가 최근에 듣는 얘기가 뭐 공부 잘하는 사람은 공부 잘하는 머리는 따로 있다.
음.
라는 그런 얘기를 되게 많이 듣, 들었는데 그냥 공부 잘하시, 잘하셨던 분들은 뭐 그렇대요. 공부가 제일 쉬웠다고. 그래서 사실 뭐 저는 공부를 많이 한 스타일은 아니지만 저희 아이들이 어, 공부를 잘 못해, 못해도 일단 좀 바르게 잘 컸으면 좋겠고 그, 그러면서 자기가 해야 할 일들, 좋아하는 일을 찾아서 정말 열심히 도전하고 또 막 뭐 실패해도 상관없어요.
음.
그냥 자기가 하고 싶은 걸 계속 꾸준히 해서 뭔가 딱 찾았을 때는 이제 완전히 걔네한테 이제 맡기는.
음. 그리고 나는 정말 훌륭하진 않아도 바른 사람은 그 우리 정, 배정남 오빠가 했던, 네, 정말 훌륭하진 않더라도 우리 아이들이 바르게 자랐으면 좋겠어요.
예, 예. 바르, 바르게 자랄 수 있는. 네.
네, 끝이에요.
아, 끝인가요?
네, 너무 아쉬워요.
아, 아쉽네요.
이거 너무 재밌는데?
오. 아, 진짜 시간이 금방 지나가네요. 와, 이거 시간이 이렇게 빨리 지나가나?
그쵸? 음, 우리 이제 유아 데리러 가야 돼요.
오. 네, 또 유아 데리러 가야 돼요. 지금 시간이 네, 두 시 한 십오 분을 지나고 있는데요.
네.
여기까지 마무리하고
오늘 너무, 네. 또 만약에 <laughs>
아, Q 앤 에이 좀, 좀 더 이따 가자. 다 다음에 또.
왜 너무 반응이 좋은데? 아, 그러면 우리 이번에는 큐 앤 에이를 병현 씨 궁금한 거 큐 앤 에이 질문, 저에게 궁금한 거 큐 앤 에이 질문 이렇게 따로 받을까요? 그래도 너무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
그래, 막 두세 가지 정도만?
아니, 이렇게 달아주시면은 또 음, 음, 엄선을 해서 또 큐 앤 에이를 만약 원하신다면 저희가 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다시, 어, 거, 거, 거기서 둘이 와서 엄선을 해서? 아, 알겠습니다. 음, 네.
왜냐면 저희도 너무 재밌어서.
어, 궁금한 게 많으실 테니까, 그지?
네, 많으실까?
음, 많으실 수 있죠. 네.
네, 궁금한 거 언제든 댓글로 달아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리고 좋아요와 구독은 항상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저희는 지금까지 자석부부
자, 자석부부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하나, 둘, 셋.
둘, 셋.